제이 장 행정정보. 일 번 사립대학교는 정보공개법상 공공기관에 해당한다. 시행령에서 공공기관으로 포함시킵니다. 이 번 한국방송공사는 공개법상 공공기관에 포함된다. 즉 시행령에 특별법에 따라 설립된 특수한 법인이 있는데 거기에 한국방송공사나 교육방송공사는 들어가는데 한국증권협회 이런 것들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삼 번 정보공개 청구권은 법률상 모든 국민이 가진다고 되어 있죠. 이해관계 불문하고. 사 번 정보공개법상 비공개 대상 정보의 공개 여부는 즉 재량행위죠. 공개하지 아니할 수 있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원칙은 공개하여야 하는데 공개법상 비공개 정보는 공개 안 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 번 외국인은 모든이 아니라 일정한이죠. 국민은 모든 국민이 할 수 있는데 외국인은 주체 그랬죠? 주소가 있거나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만 가진다고 했습니다. 육 번 정보 공개 여부 등을 심의하기 위한, 즉 공개 여부의 심의죠. 요거는 각 공공기관에 소속되어 있는 정보공개 심의회가 됩니다. 정보공개위원회는 즉 칠 번 나와 있죠. 정보공개위원회는 현행법상 행정안전부 장관 소속에 있습니다. 원래 총리였다가 이번에 바뀌었죠. 행안부 장관 소속하에 있고, 그 팔 번 정보공개위원회는 심의회가 아니죠. 정보공개에 관한 정책 수립 등을 심의하는 기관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공개심의회는 공개 여부를 심의하고 공개위원회는 정책 수립 등을 심의하죠. 그래서 심의하는 내용이 서로 다릅니다. 그리고 각각 소속이 다르죠. 그러나 정보보호법상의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심의기관이 아니라 의결기관이다. 그런 걸 비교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구 번 비공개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은 임의적 절차죠. 소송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될 필요가 없고 행정심판도 마찬가지입니다. 십 번 공개법상 행정소송을 제기할 때 행정심판은 마찬가지로 임의적 절차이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래서 비공개에 대한 또는 공개에 대한 불복방법은 이심소 순서죠. 이의신청, 행정심판, 행정소송이지만 소송을 제기하기 위해서 반드시 이의신청이나 심판을 거칠 필요는 없습니다. 십일 번 비공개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은 통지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하여야 한다. 즉 비공개에 대해서는 청구한 사람이 불복하겠죠. 그 이의신청 기한은 삼십 일입니다. 십이 번 공개결정 이제 반대죠. 통지받은 제삼자, 즉 공개를 당하는 제삼자죠. 청구한 사람은 공개받았으니까 안 싸울 것이고 공개되는 당사자인 제삼자가 싸우겠죠. 그때 비공개 요청을 할 수 있는 기간은 삼 일이죠.
통지받은 날로부터 삼 일 안에 비공개 요청을 할 수 있다. 그러나 요청에 불과하기 때문에 구속력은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또 공개 결정을 한다면 그 받은 날로부터 그때 칠 일 이내에 이의 신청하는 거죠. 그래서 청구인의 이의 신청은 삼십 일이고 제삼자 이의 신청은 칠 일이다. 그 전에 하는 비공개 요청은 삼 일 안에 하는 겁니다. 십삼 번 정보보호법상 개인정보 처리자, 과거에는 공공기관이었는데 지금은 플러스 알파, 개인, 법인 모두 포함하기 때문에 합쳐가지고 개인정보 처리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공공기관으로 한정하는 게 아니라 법인도 포함되는 것으로 되어 있는 거죠. 중요한 부분이고. 십사 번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현재는 국무총리 소속으로 둔다입니다. 둔다. 둘 수 있다 아니고 필요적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 십오 번 정보보호법상 정보주체는 살개 그랬죠. 정보의 주인, 살아있는 개인만, 그래서 살아있는 자만 포함됩니다. 그래서 사망한 자는 포함되지 않고 개인이기 때문에 법인도 포함되지 않죠. 십육 번 정보주체는 개인만 포함된다. 살아있는 개인만, 살개 그랬습니다. 십칠 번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의결기구이다. 이게 정보공개법과 다른 점이죠. 십팔 번 징벌적 배상, 중요한 부분인데 찡쭝 그랬죠. 개인정보 처리자에게 고의 또는 쭝, 쭝과실입니다. 그냥 과실이 아니라 중요한 부분이고, 십구 번 고의 또는 과실의 입증 책임. 원래 돈 달라고 하는 사람이 정보 주체죠. 돈 달라고 하는 사람이 입증을 해야 되는 거라고. 그런데 이거는 입증 책임을 전환시켰죠. 그래서 정보 주체가 고의과실이 있음을 입증하는 게 아니라 개인정보 처리자가 없음을 입증하는 것이다. 그래서 아주 특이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중요한 내용으로 시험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다 중요한 것들이니까. 그 다음 이십 번 분쟁조정위원회는 조정 신청을 받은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조정안을 작성해야 한다. 입니다. 양 당사자가 수락하면 그때 비로소 조정서를 작성하는 것이고, 그래서 조정서가 재판상 화해와 같은 효력이 있다. 그랬죠. 이십일 번 조정사건 일방 당사자가 소를 제기하면 제소, 소를 제기하면 소중하다 그랬죠. 조정을 중지할 수 있다 아니고 하여야 합니다. 거부는 언제 합니까? 조정하기에 적합하지 아니하다고 생각하거나 부정한 목적으로 신청했을 때 부부부 그랬죠? 부적합, 부정 목적이면 거부했죠. 거부. 거부는 할 수 있답니다. 그렇게 구별하시라 했습니다.
자, 제사 편 행정의 실효성 확보 수단인데, 일 번 행정주체 스스로 행정상 필요한 상태를 실현하는 것을 직접 실효성 확보라고 하죠. 이 번 의무위반을 전제로 해서 하는 강제수단은 강제집행입니다. 즉시강제는 의무위반을 전제로 하지 않죠. 삼 번 실력 행사를 위한 준비 제공이다. 준비하는 거니까 행정조사에 해당하고, 진짜로 실력 행사하는 것은 즉시강제가 되는 것이고, 사 번 과거에 대한 제재, 강제와 제재를 구별하라고 했죠. 그래서 제재라고 하는 것은 행정벌. 그다음 오 번 의무위반자에 대한 과태료 부과는 간접적 강제수단이고, 육 번 의무위반자에 대한 과태료 부과는 행정 질서벌이죠. 즉 간접적 수단 중에서도 행정형벌이냐 질서벌이냐, 행정형벌은 형법에 있는 벌을 부과하는 것이고, 과태료는 형벌이 아닌 나머지 벌을 부과하는 것을 질서벌이라 하죠. 그 다음 칠 번 행정질서벌은 과태료이죠. 과료라고 하는 것은 형벌의 일종입니다. 팔 번 경제법 영역에서 불법 이득을 박탈하는 제도다 하면은 과징금. 과징금은 두 가지가 있죠. 본변, 본래적 형태의 과징금이 있고 변형된 형태의 과징금이 있습니다. 본래 형태는 이득 박탈이고 변형된 형태는 영업정지에 가름하는 수단이다 그랬죠. 구 번 새로운 의무의 확보수단에 해당하는 것은 과징금이고 전통적 활동은 과태료가 되죠. 그 다음 십 번 대체적 자교의 위반에 대해서만 가능한 수단은 대집행. 직접강제는 모든 의무에 대해서 다 가능하니까. 십일 번 장래에 향한 직접적 강제수단은 집행벌이죠. 이거는 강제집행수단이지 간접적 수단이 아닙니다. 십이 번 금전부담을 수단으로 한다. 그 말은 돈으로 한다. 돈으로 한다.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돈으로 하는 게 바로 이행강제금이죠. 돈을 반복적으로 부과해서 이행하게끔 하는 것이고, 강제징수는 직접 집에 쳐들어가서 티비나 가전기기를 빼오는 겁니다. 그 다음 십삼 번 금전급부의 위반이다. 이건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돈을 안 낼 때 하는 방법이 바로 강제징수죠. 세금을 안 내니까 집에 들어가서 물건을 빼오는 겁니다. 강제로 팔아치우는 거죠. 그게 바로 강제징수다. 십사 번 반복적인 금전 부담, 즉 돈으로 한다는 얘기죠. 이게 바로 집행벌. 그래서 행정벌은 일회적이지만 집행벌은 반복적이죠. 자, 십오 번 퇴거 의무 위반했을 때 이거는 비대체적 자교의무죠. 그래서 대집행은 적절한 수단이 될 수가 없습니다. 집행벌 같은 거나 직접 강제만 가능하겠죠. 십육 번 행정상 강제집행은 즉 자력강제다. 그 특징이죠. 행정청 스스로 힘을 부과한다.
십칠 번 건물의 인도 의무 위반이다. 자, 건물을 돌려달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 있는 물건을 빼라는 말뿐만 아니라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도 나가라, 즉 퇴거 의무를 포함하기 때문에 이건 대집행은 불가능하고 비대체적이라서 직접 강제만 가능한 겁니다. 물론 집행벌도 가능합니다. 대집행은 안 된다. 이게 중요한 것이고. 십팔 번 부작위 의무 위반은 대집행이 불가능하다. 원칙은 그렇죠. 대집행은 작위 의무 위반이라 되니까 부작위 의무에 대해서 대집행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작위 의무로 바꾸고 그 다음에 대집행할 수 있는 거죠. 작위 의무 애로의 전환이라고 합니다. 십구 번 대집행 요건이 충족된 경우에, 즉 대다방 요건을 모두 갖추면 대집행의 실시 여부는 관계법상 할 수 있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재량행위인 겁니다. 이십 번 상당한 이행기간을 정하여 실시 여부를 알린다. 이거는 개고고, 대집행 영장에 의한 통지는 날짜 알려주는 거죠. 일시 여부죠. 그래서 이십일 번 대집행 영장에 의한 통지 또는 줄여서 통지라고 합니다. 대집행 통지. 대집행의 일시 여부를 알리는 강학상 통지행위입니다. 그 다음 이십이 번 대집행 실행은 권력적 사실행위고, 이십삼 번 타인에게 이전 상속될 수 없는 것은 이행강제금이죠. 이건 비대체적 의미에 대해 주로 하다 보니까 과징금은 순수한 경제적 가치라서 이전 상속이 가능하죠. 이십사 번 체납자에 대해서 사실상 또는 법률상 처분을 금지하는 것을 하지 마, 압류죠. 압류, 처분 금지. 이십오 번 건축법상 이행강제금. 과거에는 과태료처럼 싸웠는데, 즉 소송이 안 되는 거였는데 지금은 과징금처럼 취소 소송이 가능합니다. 이십육 번 체납처분 집행으로 수령한 금전을 분배하는 절차를 갖다가 우리가 청산한다라고 하죠. 이십칠 번 처분성 인정되는 것은 공매. 그냥 공매하는 과정에서의 공매 결정, 공매 통지, 공매 공고 이런 것들은 처분성이 없습니다. 중요한 판례고. 이십팔 번 공매 처분 시 공매 통지를 하지 않으면, 과거에는 공매 처분이 위법하지 않다고 봤는데 판례가 바뀌었죠. 이제 공매 통지가 공매 처분의 절차적 요건이기 때문에 이제는 하지 않으면 공매 처분이 위법하게 됩니다. 중요한 판례고. 이십구 번 국세기본법상 심사청구 또는 심판청구 등을 필요적 전치 절차죠. 물론 또는이니까 둘 다 거치는 게 아니라 둘 중에 어느 하나만 반드시 거치면 됩니다. 상당히 중요한 거고. 삼십 번 급박한 장애에 대한 실력 행사를 우리가 즉시강제라고 합니다. 그 다음 삼십일 번 일반적 추상적 의무를 위반한 사실을 제거하는 것은 요거는 즉시강제라고 하죠. 원래 즉시강제라는 게 의무위반을 전제를 하지 않죠. 여긴 지금 의무가 있죠. 그렇다면 이론상으로는 즉시강제가 안 돼야 되는데 우리 다수설은 이런 경우도 즉시강제로 파악합니다. 이게 특이한 것이고. 삼십이 번 경찰관의 무기 사용은 대인적 강제이다. 즉 원래 무기라는 것 자체가 사람의 생명과 신체를 침해하는 물건이라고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강제라고 보는 겁니다. 삼십삼 번 다수설에 의하면 불신검문은 이거는 조사하는 거죠. 수상한 사람 물어보는 거니까 정지해서 질문하는 행정조사에 해당합니다. 삼십사 번 현행법상 명시된 의무는 증표죠. 영장은 검사가 신청하고 법관이 발부하는 아주 엄격한 절차를 거쳐서 발, 발부되는 것인데 증표라고 하는 것은 공무원의 신분증명서 이 정도의 의미입니다. 알겠죠? 삼십오 번 행정조사의 개념은 어느 법에? 자, 다른 강제집행수단은 행정기본법에 있지만 행정조사는 이미 행정조사기본법에 다 나와 있었죠. 그래서 조사의 개념은 조사기본법, 행정지도의 개념은 행정기본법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삼십육 번 형사벌과 행정벌의 구별은 침해되는 규범 기준이죠. 공익이냐 법익이냐 구별하기 애매하니까 법정범, 자연범으로 구별하는 게 일반적이다 그랬죠. 자, 삼십칠 번 형사재판에 갈음한 행정상 제재금을 우리가 통고처분이라 하죠. 즉결심판은 약식의 형사재판인 거죠. 행정절차가 아니라 중요한 거죠. 삼십팔 번 통고처분의 처분성을 부정한다. 이 통고처분은 불복하는 순간 자동 소멸하기 때문에 소송을 제기할 수가 없죠. 처분성이 없죠. 이게 아주 중요한, 중요한 문제입니다. 중요한 거고. 삼십구 번 즉결심판은 즉 형사재판의 일종이고, 사십 번 즉결심판은 약식의 재판이니까 원래 형사재판은 검사가 청구하는 건데 약식이라서 경찰서장이 청구하고 집행하는 겁니다. 사십일 번 헌법재판소는 헌재 입장이죠. 행정질서벌은 형벌이 아니니까 형벌에 관한 원칙, 죄형법정주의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 것으로 봤습니다. 글자 그대로 본 거죠. 죄형법정주의라고 하는 것은 형, 형벌만 적용된다 이렇게 본 겁니다. 그 다음 사십이 번 판례에 의하면 과실법에 대한 행정형벌은 즉 해석상 처벌 가능성이 인정되는 경우에도 처벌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절충설이죠. 형법과 다르게 명문이 있거나 해석상 처벌 가능성이 있거나 이랬죠. 사십삼 번 양벌 규정에 따라 대표자 행위에 대해서 법인이 지는 책임은 자기 팔다리니까 자기 책임이죠. 사십사 번 종업원 행위에 대해서 법인이 지는 책임은 과실 책임이다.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법인에게 감독상의 과실이 없으면 책임을 안 집니다. 그게 바로 국가배상법과 다른 점이다 그랬죠. 국가배상법의 특칙이죠. 과실이 없어도, 국가의 감독상 과실이 없어도 책임을 지는. 일반 법인은 과실이 있어야만 책임집니다. 중요한 문제고. 사십오 번. 질서 위반행위 규제법과 다른 법률에 충돌되면 보통 다른 법률에 있는 특별한 내용이 우선하는 게 원칙인데, 특별법 우선 원칙에 따라서. 근데 그게 그동안 다른 법률이 하도 복잡해서 통일하기 위해서 이 질서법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질서법이 더 우선한다 그 말이죠. 특이한 조문이라서 중요한 겁니다. 사십육 번. 당사자는 행정청의 과태료 부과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행정청의 과태료 통지죠. 받은 날로부터 며칠, 육십 일 이내 해당 행정청에, 즉 상급청이 아니라 이의 제기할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 사십칠 번. 행정청 과태료 처분의 불복 절차는 이의제기지 소송이 안 되죠. 왜냐하면 이의제기하는 순간 바로 소멸하기 때문에 소송의 대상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 사십팔 번. 법원의 과태료 재판에 대한 불복은 재판 방식이 결정 방식이라서 결정에 대한 불복인 즉시 항고로 다툰다 그랬습니다. 이 사십칠 번, 사십팔 번 중요한 거니까 잘 봐셔야 됩니다. 행정청 과태료 처분은 이의제기, 법원의 과태료 재판은 즉시 항고, 이거죠. 사십구 번. 경제법 영역에서 불법 이득 박탈하기 위한 것은 본래적 형태의 과징금이다. 오십 번. 오늘날 공급 거부 법적 근거는 너무 야만적이라서 점점점 삭제되고 있는 경향이다. 오십일 번. 단수 처분은 이게 바로 공급 거부죠. 처분성이 긍정됐습니다. 이론상으로는 권력적 사실행위라서 그런 것이고 판례 자체에서는 직접적으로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쨌거나 판례가 처분성은 긍정했습니다. 오십이 번. 행정상 공표, 즉 위반 사실의 공표죠. 요거는 간접적인 의무이행 확보 수단에 불과한 겁니다. 오십삼 번. 취소송의 대상이 되는 것은 조세 같은 가산세라고 했죠. 가산금이라고 하는 것은 법정이자죠. 법률 규정에 따라서 자동으로 붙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소송거리가 아니고 그는 법률의 내용 문제인 거죠. 그래서 소송의 대상이 되는 것은 가산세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